대림 삼 주 수요일 아침 기도를 하느님께 올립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의 영이 세상 가득 차오르고 주의 영이 깊은 데서 흘러나고 주의 영이 우리 마음 옹기되고 주의 영이 만물에 깃드나이다. 침묵하며 묵상하시겠습니다. 오소서 성령이여 오셔서 우리를 채우소서. 오소서 일상의 주인이시여 오셔서 우리를 채우소서. 오소서 하늘의 숨결이여 오셔서 우리를 채우소서. 오소서 사랑의 불꽃이여 오셔서 우리를 채우소서. 오소서 은사의 주관자여 오셔서 우리를 채우소서. 당신께 바친 몸이오니 굽어 살피소서. 귀를 기울이소서. 야훼여 대답하소서. 불쌍하고 가련한 이 몸이옵니다. 당신께 바친 몸이오니 지켜주소서. 당신께 의지하오니 이 종을 구원하소서. 당신은 나의 하느님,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매일같이 당신을 부르옵니다. 주여, 내 마음 주를 향하여 올리오니 당신 종의 마음을 기쁨으로 가득 채우소서. 주여, 용서하심과 어지심이 당신의 것이요 주님께 부르짖는 자에게 한없는 사랑 베푸시오니 야훼여, 내 기도 들어주시고 이 애원하는 소리를 귀담아 들으소서. 주께서 분명코 대답해 주시겠기에 이 몸이 곤경에 빠져 주님께 부르짖사옵니다. 주여, 신들 중에 그 누가 주님과 같으리까?
주께서 하신 일을 어느 누가 하리이까? 주여, 주께서 내신 민족들이 모두 와서 예배드리고 당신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 주님은 위대하시어 놀라운 일 이루시니 당신 홀로 하느님이시옵니다. 당신께 바친 몸이오니 굽어 살피소서. 성서의 말씀을 낭독하겠습니다. 성서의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요한에게 알렸다. 그래서 요한은 자기 제자 두 사람을 불러서 주님께 보내어 오시기로 되어 있는 분이 바로 선생님이십니까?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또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하겠습니까? 하고 묻게 하였다. 그 두 사람이 예수께 가서 세례자 요한이 저희를 선생님께 보내면서 오시기로 되어 있는 분이 바로 선생님이십니까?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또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하겠습니까? 하고 물어보라고 하십니다. 하고 말하였다. 바로 그때 예수께서는 온갖 질병과 고통과 마귀에 시달리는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또 많은 소경들의 눈도 뜨게 해주셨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요한의 제자들에게 이렇게 대답하셨다. 너희가 보고 들은 대로 요한에게 가서 알려라. 소경이 보게 되고 절름발이가 제대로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해지고 귀머거리가 들으며 죽은 사람이 살아나고 가난한 사람이 복음을 듣는다. 나에게 의심을 품지 않는 사람은 참으로 행복하다. 이것은 성서의 말씀입니다. 성서의 말씀을 묵상하시겠습니다.
동방정교회 신학자 데이비드 벤틀리 하트의 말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인류는 계속해서 전쟁을 하려고 하며 무방비 상태에 놓인 이들이 죽음을 맞이하는 것을 기꺼이 내버려 둡니다. 엄청난 규모로 살인을 저지르고 서로를 파괴할 수 있는 자신의 힘을 즐기며 병적인 권태에서 벗어나려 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을 애써 무시한 채 주의를 딴 데로 돌리려 합니다. 장소와 시간을 가리지 않고 사회는 살인적인 패거리로 퇴화할 것입니다. 이러한 세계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이어가야 할 일은 인간의 의지를 잔혹함, 감상주의, 이기심이라는 엔진에서 거룩한 은총, 이웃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그릇으로 변모시킬 복음의 위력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 역사에서 복음이 무엇을 이룩했는지에 대한 집단의 기억을 더욱 심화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느님의 영이여, 이 땅에 생명을 주소서. 우리 위에 머무는 하느님의 숨결이여. 하느님의 영이여, 모든 위정자를 인도하소서. 우리 위에 머무는 하느님의 숨결이여. 하느님의 영이여, 모든 이에게 재능을 주소서. 우리 위에 머무는 하느님의 숨결이여. 하느님의 영이여, 예술가와 장인들을 이끄소서. 우리 위에 머무는 하느님의 숨결이여. 하느님의 영이여, 고통 중에 위로하소서. 우리 위에 머무는 하느님의 숨결이여. 하느님의 영이여, 우리의 교회를 새롭게 하소서. 우리 위에 머무는 하느님의 숨결이여. 하느님의 능력이 우리를 인도하고 하느님의 힘이 우리를 보호하네. 하느님의 지혜가 우리를 가르치며 하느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있네. 오늘로부터 영원까지, 오늘로부터 영원까지. 내 영혼아, 성령을 힘입어 나아가라. 성령을 힘입어 살고 성령을 힘입어 일하라. 그의 영광을 위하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